지난 시간에 헤밍웨이 여행지 한번 같이 갔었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노인과 바다 해야 되니까 쿠바의 코이마르로 잠깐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인과 바다 설명하려면 코이마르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기 정말 가봐야 되는 곳이고요. 아바나에서는 뭐 버스 타고 가면 1시간 정도 걸리고요. 택시 타면 한 30분에도 갈 수 있는 가까운 곳입니다. 네, 코이마르 작은 지역이기 때문에 보시면 요새? 코이마르 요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동상 있는 곳, 그리고 또 하나 유명한 곳이 바로 헤밍웨이가 자주 들렸던 레스토랑이죠. 이 레스토랑, 네, 또 보실게요. 네, 라테레자 레스토랑 여기 꼭 가봐야 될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라테레자 레스토랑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요, 헤밍웨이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게다가 헤밍웨이 좌석 코너에 지정석이 있는데요. 양쪽이 바다가 보이는 곳이고요. 네, 가시면 네, 헤밍웨이가 항상 즐겨서 이곳에서 먹었다던 술도 좀 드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헤밍웨이는 이곳에 와서 무엇을 했을까요? 물론 식사했죠. 그리고 어부들과 어울려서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헤밍웨이가 그동안 그렇게 다혈질해서 싸움을 많이 했는데 이곳에서는 어부들과 굉장히 잘 지냈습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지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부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노인과 바다라는 이야기를 쓰게 됩니다. 네, 쿠바 헤밍웨이 낚시대회 아까 제가 이야기했는데요. 낚시 굉장히 좋아했어요. 낚시광이에요. 이 대회는 매년 열립니다. 2020년이 70회 정도 됐고요. 그리고 4일 동안 개최되고, 그리고 인공 미끼만을 써서 바로 그 헤밍웨이 노인과 바다에 나오는 청새치 이거를 잡는 대회인데요. 여기 아까 얘기했던 쿠바의 체게바라, 카스트로 이런 사람들도 참여해서 또 상을 타기도 해서 같이 사진 찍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헤밍웨이가 왜 이렇게 대단한 작가인가? 도대체 뭐가 그렇게 다른 작가와 다른가 라고 하면 첫 번째 문체입니다. 이전에 문장들은요, 수식어 굉장히 많고 장식어도 많고 한 문장이 뭐 중문, 복문에서 길게 설명했던 것들이 많은데요. 헤밍웨이는 이거 과감하게 싹 다 버리고요. 우리가 진짜 말하는 것처럼 입에서 우리가 대화하는 것처럼 하는 말들을 썼습니다. 그래서 매우 간결하고 현실적인 느낌이 와닿는 그런 문장들을 썼습니다. 헤밍웨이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친구들과 내기를 했습니다.
네가 그렇게 진짜 one true sentence 이렇게 잘 쓴다면 여섯 단어를 써서 즉석에서 우리들을 울릴 만한 그런 소설 한번 써봐라. 네, 어려운 단어 쓰지 않고 네가 할 수 있겠어? 라고 했는데 헤밍웨이가 만든 문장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로 팝니다. 아기 신발, 네, 사용한 적 없음. 이렇게 짧게 여섯 단어를 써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주변의 친구들이 다 가슴 아파 했다고 합니다. 헤밍웨이는 어려운 단어들을 복잡하게 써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보다 간결하게 핵심적으로 정말 단순한 문체 스타일로 우리들에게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진짜 작가다라고 했고요. 본인이 이름처럼 honest하게 글을 써라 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까 룩상부르 박물관에서 세잔의 그림을 보고 느꼈던 헤밍웨이가 이렇게 본인만의 문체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단순하게 글을 쓰면 이거 너무 쉽게 작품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아, 얘는 깊이가 없어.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해입니다. 헤밍웨이는 완전 노력파예요. 하루에 연필 7자루 반을 쓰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독서광에다가 그렇게 연습 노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파리 생활할 때도 레스토랑에 가서 맥주 한 잔, 커피 한 잔 시켜놓고 글 다 쓸 때까지 그거 마시지도 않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네, 딴 사람 와도 물어봐도 보지도 않고 이렇게 연습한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많은 글을 썼던지 파리 그리고 이쪽 아바나에서 이 주고받은 서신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책 이런 편지가 7,000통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독서 책은 9,000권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헤밍웨이가 단순하게 간단하게 글을 쓰는 것 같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지 글을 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그리고 또 하나 헤밍웨이 하면 헤밍웨이 문체 스타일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드보일드 스타일이에요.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하드보일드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바로 삶은 계란을 아주 완숙한 그런 것을 하드보일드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고구마? 네, 우리가 어떤 막 감정이 없이 딱딱하게 그런 것들을 표현한 거를 고구마 먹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그런 스타일이 바로 하드보일드 스타일이에요. 도대체 어찌길래 사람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나타내주지 않고 아주 냉혹하고 아주 끔찍한 이런 장면들을 그대로 날것으로 보여주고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표현해버리는 스타일을 바로 하드보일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헤밍웨이에서부터 나왔는데요. 이 영화도 이제 이런 스타일의 영화를 하드보일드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우리나라 영화들이 하드보일드 스타일이 엄청 많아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영화를 보셨습니까? 네, 저는 이 중에서 곡성 봤고요. 네, 비열한 거리 뭐 이런 거 봤어요. 여러분 보시면서 아, 너무 잔혹한 게 저렇게 너무 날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느낌 받으셨어요? 네, 이런 스타일을 하드보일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헤밍웨이는 지금 무기여잘 있거라, 그 다음에 또 뭐였죠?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는 이런 전쟁 영화들을 썼어요. 그런데 그 전쟁 영화를 쓰면서 옆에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런 장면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네, 단지 7천만 명이 죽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 거죠. 왜 감정을 보여주지 않죠? 헤밍웨이는 보여준다고 해서 그것이 다 독자들이 이해하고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작가는 정말 조금만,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8분의 1만 수면 위로 떠올린 그 빙산만 보여주고 나머지 물에 잠긴 부분들은 독자들이 해석할 몫이다. 독자들은 더 많이 참여하고 독자들은 더 많이 글을 이해하고 하도록 하게 한 작가가 바로 헤밍웨이입니다. 그래서 빙산 이론이라고도 하고 빙산 문체라고도 하고요. 하드보일드 스타일 이라고도 하고 아까 또 말하는 것처럼 한다고 해서 입말체라고도 합니다. 헤밍웨이 때문에 이렇게 문체가 확 바뀌어서 헤밍웨이한테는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스타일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헤밍웨이 문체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실까요? 바로 무기여 잘 있거라의 서두에 표현된 이 문장인데요. 겨울이 시작되자 장마가 찾아왔고 장마와 더불어 콜레라가 퍼졌다. 하지만 콜레라가 전염되는 것은 막았고 결과적으로 군대에서는 겨우 7,000명의 희생자가 나왔을 뿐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이런 스타일은 도대체 어떻게 글을 쓰게 된 걸까요? 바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헤밍웨이가 기자 출신이라서 기자들은 뉴스에 어떻게 내죠? 육하원칙의 사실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몇 명의 희생자가 나왔고 어떻게 해서 이런 스타일로 쓰다 보니까 이것이 헤밍웨이 문체 스타일로 굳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 그러나 우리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보여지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아니, 7,000명이 죽은 희생자를 생각하면서 가슴이 아프겠죠. 이 전쟁이 얼마나 참혹했는지를 그대로 숫자로 보여줬지만 그것을 읽는 독자들은 굉장히 많은 감정의 울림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무기여잘있거라. 앞에서도 지금 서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마지막 부분도 굉장히 슬픕니다. 사랑하는 여자가 애를 낳다가 죽게 되는 그 장면에서 주인공 남자는 아무 그런 것을 그냥 날 것으로 또 다 보여주고요. 다만 손이 흔들렸다. 비가 오는데 그런 손을 흔들고 이렇게 두려움에서겠죠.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느꼈던 어떠한 가슴 아프다는 이야기 전혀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손을 떨었다라는 표현으로 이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밍웨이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살짝 조금만 객관적인 사실을 통해서 모든 감정들은 우리가 다 느끼고 우리가 독자들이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헤밍웨이는 이제 문체 스타일 배웠으니까 우리 그러면 주제 한번 볼까요? 어떤 이야기들을 주로 작품에 담고 있는지. 하나는 바로 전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연, 야생 이런 이야기예요. 자연과 야생 어떤 거죠? 막 수렵하고 싸우고, 네, 킬리만자로의 눈처럼 그런 거? 투우를 하다가 막 정말 속에 창자가 다 터지도록 그래도 싸우는 그런 이야기. 그 다음에 노인과 바다처럼 물고기 진짜 막 죽도록 죽으려고 진짜 죽을 듯이 싸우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전쟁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노인과 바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과 바다는요, 이전에 바로 발표한 작품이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였는데 이 작품 이후에 공백이 좀 있었어요. 발표하지 못하고 다른 거 하나 발표했었는데 별로 주목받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 노인과 바다는 사실 연재한 소설이에요. 그래서 라이프지의 연재, 그 당시에는 굉장한 원고료를 받고 연재를 했는데 바로 순식간에 정말 일주일 만에 다 동이 나버린 그렇게 인기가 좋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책을 만들어서 내게 됐는데 이게 노벨상까지 타게 됐죠. 사실 노벨상 자신했었어요. 헤밍웨이 당연히 내가 왜 이제 받아? 이런 식이었는데요. 근데 노벨상 시상식에는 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또 헤밍웨이가 등산을 갔다가 산불로 전신에 2도 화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대리 연설을 시켰는데 여기서 정말 나는 진실한 그런 이야기들을 쓰려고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네, 노인과 바다 읽어보신 분들은 이거 뭐야? <laughs> 정말 노인이 84일 동안 물고기 잡으러 갔는데 계속 못 잡다가 네, 마침내 잡았는데 네, 상어떼들이 나타나면서 사투를 벌이면서 네, 3일간 네, 끌려다니다가 결국에는 돌아오는데 앙상한 뼈만 가지고 오는, 아니 이 단순한 이야기 맞아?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노인과 바다는요, 젊었을 때 읽은 거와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읽으면 굉장히 다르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노인이 살아온 그런 이 바다와의 싸움이 마치 인생에 살아오는 삶의 그런 투쟁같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다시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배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배경은 네, 멕시코만의 아주 작은 어촌 마을이에요. 그리고 정말 이 책의 거의 상당 부분은 바다 위에 있어요. 바다가 배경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바다 위에서 네, 노인이 싸우고 있는데요. 이 노인은 마치 헤밍웨이가 이걸 나이 들어서 썼는데 사실 이전에 젊었을 때 발표한 적이 있어. 아주 단편으로. 근데 시간을 기다린 것처럼 주인공의 나이만큼 되기를 기다린 것처럼 헤밍웨이가 꼭 그렇게 딱 맞춘 것 같은 느낌이 저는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 주인공이 헤밍웨이 분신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이 주인공 산티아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인공 산티아노는 정말 외로운 노인이에요. 그래서 좀 부인도 죽고 혼자서 외롭게 살고 있고요. 그리고 낚시를 잘 못해서 마을 사람들이 살리오라고 놀려요. 재수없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그렇게 놀리는데 이 산티아고 인생이 정말 여러 번 여러 번 젊었을 때는 막 혈기도 넘치고 이렇게도 살았지만 지금은 이걸 다 겪어오면서 어떤 새로운 인생관을 네, 받아들인 그런 인물이 바로 산티아고인데요. 헤밍웨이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남성적이에요. 마초적이에요. 정말 노인이지만 이 근육이나 이런 게 진짜 사실 그 노인과 바다에 나오는 배를 여러분이 보신다면 깜짝 놀랄 거예요. 사람이 겨우 누울 만한 고만한 배인데요. 그러면 청새치는 얼마나냐? 청새치는 그 배에 거의 3배나 가까이 그 정도 되는 물고기를 잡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죽음을 무릅쓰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인데요. 헤밍웨이 주인공들은 거의 이런 특징이 있어요. 죽음을 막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미친 듯이 네, 거기에 부딪히고 겪고 결코 패배하지 않는 이런 인간들을 그렸는데요. 그래서 이런 인물들을 바로 코드 히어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작가들이 그린 주인공들과는 어떻게 다른지 볼게요. 네, 아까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 이야기했었는데요. 개츠비는 어떤 인물입니까? 네, 굉장히 헤밍웨이 주인공들이 남성적이라면 개츠비 같은 경우에는 사랑을 위해서 물불 안 가리고 네, 여기까지 견뎌온 그런 순정남, 도시남, 도시남이죠. 그런데 헤밍웨이 주인공들은 그런 도시의 세련된 이미지와는 거리가 멉니다. 육체 노동을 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 그리고 또 미국에서 노벨상을 받은 포크너, 윌리엄 포크너가 있는데요. 이 포크너의 주인공들은 굉장히 지적인 그런 이미지여서 육체 노동 이렇게 남성적인 인물과는 또 거리가 멉니다. 그러면 헤밍웨이 주인공들 다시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코드 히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밍웨이의 코드 히어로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산티아고인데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네, 물불 안 가리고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견디고 겪는 그런 인물이 바로 코드 히어로가 되겠습니다. 물론 막 이렇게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드는 사람들을 우리는 돈키호테형 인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돈키호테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뭔가 행동으로 저지르고 네, 이런 인물이 바로 코드 히어로입니다. 다른 작품에도 헤밍웨이의 분신 같은 이런 코드 히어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태양은 다시 떠오른다 또 있었고요. 제이크 반스가 있고, 그리고 우리 시대 이 작품에서도 네, 코드 히어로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주인공을 보신다면 아, 코드 히어로 이제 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네, 산티아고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티아고는 큰 욕심 별로 부리지 않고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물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운이 없는 사람, 살레오라고 살라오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불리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스스로는 만족하면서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견디는 사람이고, 84일까지 운이 없었더라도 난 85일에 운이 좋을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그런 굉장히 그래도 낙천적인 인물이 바로 산티아고입니다. 산티아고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인간은 파멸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그리고 파멸당할 수는 있는데 패배하진 않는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네, 이 말에 파멸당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뭐나 당할 수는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절대 지지 않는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루하루 매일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산티아고에게는 또 노인으로서의 지혜가 있죠. 그래서 자연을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또 물고기와 대화를 해요. 네, 자기가 잡은 물고기 상어랑도 뭐 거의 내가 이렇게 잡지만 뭐 미안하, 이게 뭐 순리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리고 언젠가 또 본인에게 사람들이 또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때도 언젠간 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 굉장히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이고 자연을 그냥 받아들이는 마치 네, 자연인에 나오실 만한 그런 분이 바로 산티아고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노인과 바다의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주제는 어떤 힘든 상황이 와도 그것을 버티고 이겨나가는 그런 정신, 결코 네, 정신적으로 패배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가 첫 번째 주제가 되고요. 여기에는 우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자. 인간이라면 그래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헤밍웨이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주제는요. 바로 자연의 질서를 거스르지 말고 순응하며 살아라 라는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작은 생명체에게도 동질감을 느끼고 그리고 네, 사랑하는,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노인과 바다가 이전의 다른 작품이랑 정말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인간과의 유대감입니다. 쿠바에서 헤밍웨이가 정말 어부들과 사이좋게 잘 지냈거든요. 이전에서는 다른 작품에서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여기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요. 주인공 산티아고에게는 마놀린이라는 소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먹을 걸 챙겨주고 낚시 도구를 챙겨줍니다. 산티아고에게. 그리고 산티아고가 외롭게 혼자 살고 있는 상황을 사람들이 알고 같이 식당에서 공짜로 먹을 것도 주고 챙겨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산티아고가 바다에서 그 험난한 정말 죽음의 그런 상황이 닥쳐오는 상황에서도 마을 사람들이 자신을 걱정하면 어떻게 할까, 이 부분을 이야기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헤밍웨이 작품에 이전에는 보여지지 않았던 점입니다. 말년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나 혼자만이 아니라 정말 젊었을 때는 자신이 혼자 독불장군처럼 모든 걸 다 해내고 내가 최고야 라고 외쳤던 그런 헤밍웨이가 말년에 와서 달라진 모습들이 이렇게 노인과 바다 작품에서 잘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헤밍웨이는 네, 타임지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나는 이 작품에서 진짜 사람, 그리고 진짜 노인, 그리고 진짜 소년, 진짜 상어 이런 것들을 그리고 싶었다. 헤밍웨이가 계속 이야기해오던 One True Sentence가 이 노인과 바다에 잘 녹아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제 미국 여행 하셨고요. 헤밍웨이가 살았던 곳들도 가봤고 헤밍웨이 대표 작품들의 그래도 우리가 헤밍웨이 하면 알아야 될 이런 스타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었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독일로 넘어갈 예정이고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